왼쪽 뒤, 윈스턴 왼쪽 뒤.
짤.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자, 우리 싹 다이벤, 우리 싹 다이벤.
비트 켜봐, 비트 켜봐, 비트 켜봐.
가자, 가자, 가자. 왼쪽, 왼쪽 위에.
목표 재웠어, 목표 재웠어, 목표 재웠어. 목표 1배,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루시오 반피. 루시오 딸피.
와, 진짜 개잘 재운다, 인정?
송하나 딸피. 송하나 짤. 화물부터요.
났다.
앞에 1좀 맥크리.
아, 진짜 궁 다 끊었어.
뭐야, 어디야, 이.
재울게, 재울게, 재웠어.
오케이, 나이스.
Back from the dead.
안 아파, 안 아파.
한 번 더.
에이.
망치 나가.
아나무는 중.
오케이.
또 있어요, 위도 있어요.
어디 있어, 어디? 위치 좀.
몰라, 몰라, 몰라. 아, 오리사님 제발 증폭.
야, 위도 없어, 위도 없어.
이거 없어. 한조 있어요, 한조. 한조 조심.
트래커, 그, 아나 물러.
아나피, 아나짤, 아나짤, 아나짤.
루시오 볼 수 있어요, 트레니?
한조 피, 한조 피, 한조 피, 한조 피.
루시오 볼 수 있어?
한조 볼 수 있어요, 한조 볼 수 있어요, 한조 볼 수 있어요.
1배.
한조 피, 한조 피.
루시오 필, 짤. 원숭이 보자, 원숭이.
트레니 안 보여요. 아, 오리사님 제발 증폭 좀.
오케이, 먹었어. 나이스.
차라리 마이크 꺼주세요, 오리사님. 증폭 너무 심해.
차단하면 돼요.
뺄게요, 뺄게요.
차단할게요, 그냥.
안에 그 뻥 언제예요?
안 차요, 이거.
아, 그니까 몇 포인트만 물어보고.
팔 수 있어요, 팔 수 있어요, 팔 수 있어요.
야, 술 먹어서 에임이 안 맞는다.
오케이, 폭차. 아, 디바 필, 디바 개피. 디바 10개피.
옆에 트레, 옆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때려줄게. 디바 개피. 아나무는 중, 아나무는 중.
겐지 1 줘야 되는데?
오케이, 디바펑, 디바펑, 디바펑. 디바펑이에요. 디바 왼쪽, 왼쪽 안에.
아, 이거 바로 올라가서 해야 돼.
송하나, 송하나 뒤에. 송하나 딸피. 가시고. 루시오 딸피. 나이스. 오리사 좋다.
상대 이제
아, 못 잡았어, 트레. 쏘리. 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아, 그럼 자, 풀게요, 이제. 머리가 너무 어지러운데? 오른쪽 호텔에 그거.
용감 들어왔다. 아나만피.
안돼, 안돼, 그거 매트릭스 때문에.
아, 미안.
아나피, 아나피, 아나피.
조카. 저 물려요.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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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비트.
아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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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피. 아나짜, 아나짜, 아나짜. 겐지피, 겐지짤.
윈스턴 재워놨어요. 방 안에 윈스턴 재워놨어요.
아야, 그거 깨우면 어떡해. 아이고.
안 돼!
아야, 잡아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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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줄게.
아니, 깨우세요, 깨우세요.
잡자, 잡자, 잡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깨우지 말지. 까비.
이걸 버스를 태우네.
펄스 빠졌어요.
상대 뽕솔저 있고 뽕 겐지 있어요?
썼어요, 이거.
아, 뽕 솔저 없어. 솔저 없어. 솔저 방금 났어.
오케이, 그럼 뽕 겐지야.
근데 솔저 방금 나왔어. 솔저 방금.
뽕 겐지야. 아나님 이거 2층에 올라가 있으면 안 되나?
아, 제가 2층 올라가서 재울게요.
아, 네, 말씀 들려요, 월간님.
아, 잠깐만. 아, 근데 나 못 재울 것 같은데. 피해가지고.
아니 그냥 안 재도 되고 할만하면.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아, 아나 못 잡았다, 쏘리.
겐지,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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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필이야. 필이야 얘.
필, 겐지 필따기!
잘가. 오케이, 얘네
아나 비트 못 받았어. 아나 비트 못 받았어. 아나필.
아, 뭐야, 루시우.
아나필, 아나필, 나이스.
그래. 나 재워놨어. 우리 사이 중, 우리 사이 중.
오케이, 루시오필, 루시오필, 루시오필.
루시부터 루시부터.
물려요, 저 물려요. 아.
루시오필. 루시오 짤.
할 수가 없어.
아, 죽었다. 아니야, 이거 좀 힘들겠다. 빼봐.
아, 이거 저 있긴 한데.
아, 빼.
아, 이거, 아, 안 되겠다. 되나?
뽕 언젠데 아나니?
아, 까비.
좀 되는데. 꽤 살아있으면 나중에.
아, 이거 트레 살았긴 한데. 아, 나 힐 안 되나?
뽕 몇이야? 이거 해볼만해.
뽕 80.
비벼봐, 비벼봐, 빨리 비벼봐.
들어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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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봐.
나 살려주세요. 아, 이거 들어줘.
호빵 때문에 힐 안 돼요. 호빵 때문에 힐 안 돼요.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겐지컷, 겐지컷!
아, 얘 내가 못 비벼,
아, 나 뽕 있는데.
아, 쏘리.
아, 나 이제 뽕 쳤는데. 아깝다.
내가 비빌 수가 없어. 빼봐, 빼봐.
아, 트레 진짜 잘해주는데, 까비, 이거.
저 물려요. 저 윈스턴한테 물려요. 힐 안 돼요. 힐 안 돼요.
달려요. 루시님 달려.
안 돼! 안 돼!
아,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다 살렸어, 다 살렸어, 다 살렸어, 다 살렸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왔어요, 우리 왔어요. 이거 뽕겐지의 자리였어.
이번에 나노 겐지만. 아니, 나 나노 겐지만 하면 돼.
야, 뽕겐지만 써, 뽕겐지만 써봐, 뽕겐지만.
내가 달려갈 때 줘요, 달려갈 때.
오케이.
예, 준비해요.
저요?
하나, 둘, 셋, 고. 아, 이거 안 써도 된다, 이거.
아, 자탄 쓰면 안 되는데?
아, 까비다, 이거.
아, 자탄 너무 아까워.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상대 비트도 안 썼는데. 그냥 죽는 거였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궁이 없는데. 겐지님 이거 뒤로 와봐, 앞으로 와봐, 앞으로 와봐.
괜찮아.
겐지님 앞으로 와봐. 나 따라가. 나 이게.
어, 나도 앞으로 가도 돼? 나 이거 앞으로 가도 돼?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얘네 2층 올 거 없는데?
이거 와서 아나 바로 따라줘. 기다려봐요.
힐 밴만 딱 먹이고 빠지면 돼.
오케이, 아나 뒤에.
아나 힐 밴 빠졌다.
아나 앞이.
아나 필, 짤, 짤, 짤.
가자, 가자, 가자.
힐 안 돼, 힐 안 돼. 매트릭스, 매트릭스,
그 다음 쏠자, 그 다음 쏠자.
오른쪽 솔져, 오른쪽 솔져, 솔져, 솔져
매트릭스.
아, 쏠자, 손주.
딸피. 솔져 딸피, 솔져 개딸피.
나 못 잡아, 근데 쏠자, 못 잡아.
솔져 개딸피. 나도 못, 아, 솔져,
아!
쏠자 컷.
솔져, 나이스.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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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루루루루루루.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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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루루, 거점에 루루루루루.
딜라인 다 잘렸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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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루루, 루시오 짤.
뒤에 윈스턴이랑 겐지 있거든요. 잡아주세요. 뒤에 윈스턴 겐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디바
트레인 빼요.
반피예요.
못 갔다, 디바 못 갔어, 디바 못 갔어.
윈스턴 반피야. 윈스턴 반피야. 우리 자리야 죽는다.
아니, 궁 탔다. 아, 큰일 났다, 이거.
겐지는 컷. 우리 자리야 죽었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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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거 뒤에서 막아요.
트레인 빼요. 빠져요.
네.
게임 나오면 힐 돼요. 코너 나오면 힐 돼요.
아이고, 아, 못 뺐다.
어, 빼봐, 빼봐. 앞에 보여주지 마봐.
이거 맨 마지막에 막을 수 있어. 루시님 데리러 와줘요. 이거 보이지 말고.
나 2층 잡을게. 나 2층 잡을게. 이거 겐지 궁 오는 거 그냥 비트만 주고 잡으러 오지 마봐요. 재울게. 재워, 재워.
가자, 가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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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다 안 왔어요. 지금 왔어요. 다 왔어요.
뽕 언제요, 아나니? 뽕 언제요?
뽕 36 썼어.
솔저필.
1벤 다수, 1벤 다수, 1벤 다수.
솔저 필 아니야.
와, 1벤 다수, 1벤 다수, 1벤 다수, 1벤 다수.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나이스, 아나.
겐지 필.
아, 네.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야, 나 이거 죽겠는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
<laughs> 할 수가 없어.
야, 죽는 게 더
빨리 대비해 가지고.
<laughs>
멋있었어.
어?
아, 나 할 수가 없어.
뭐야.
아, 님들 근데 저 겐지랑 1대1에서 다 이김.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어차피 상대보다 저희가 더 빨라요.
겐지님 앞으로 올 수 있어요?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뽕 와요, 뽕 와요. 뽕 누구 줄까? 자리아님 에너지 많으면.
뽕 겐지 줘도 돼요. 겐지 줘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루시 물자, 루시 반피.
뭐 물어야 루시우?
오케이, 오케이, 못 물어요, 저도. 찐 뒤 물게요, 찐 뒤 물게요.
뽕 줘봐요. 지금 줘봐.
없어, 뽕 없어, 뽕 없어. 다, 94.
루시 반피. 루시 딸피.
줘봐. 뽕 줘. 뽕 있으나 지금?
아, 루시 반피.
아나필, 아나필.
루시우 봐줘, 루시우 딸피. 루시우 짤.
수강생 그 옆에 가서.
겐지 딸피. 겐지 개딸피, 겐지 개딸피.
어, 안 보여. 야, 나.
디바짤, 디바짤, 겐지, 겐지, 겐지.
아, 다 죽여, 다 죽여!
나이스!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종료.
저분 잘하시는 것 같은데?
점수 0대 1. 공수 변경.
아, 씨발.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근데 그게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어. 메타가 그래서.
아, 그거, 미라지 <laughs> 코스프레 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그 미라지, 그 뭐야?
왜요, 왜요, 왜요?
아니, 미라지가 뭐야. 그, 오버워치 살리자고 라인 메타, 그거 라인 안 쓰면 박제 저려놓고, 팀챗으로, 야, 더 밀리면 알지? 윈디 꺼내! 막 이러면서.
<laughs>
다 같이 통수 치자고 막 그런다고요.
동수 내가 당하라.
아니, 그 라인 쓰면 박제한다 그래서 윈스턴 했는데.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아, 그냥 이거 겐지 뽕 주면 겐지가 다 하겠네.
네, 이거 어차피 디바라. 디바 오리사라 치킨 시간에 돌진도 뭐 어차피 못해가지고 겐지님 혼자 하셔야 될 것 같아. 나 들어갔다 괜히 겐지님 어그로 끌려서 나만 빠고 겐지님 존나 쳐맞아.
와, 47등.
와. 아, 나도 4600 문턱만 딱 밟아보고 싶다.
못 가요?
아니, 선호 플레이어 바뀐 애들 만나면 던지느라 바빠가지고 못 올라가겠어.
못 가요?
4, 거점에 집중하십시오. 2, 거점에 집중하십시오. 공격을 시작합니다.
심해 있을 수도 있겠다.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겐지 왼쪽.
아나 재워놨어!
조용히.
겐진이 아나 재워놨어!
오케이, 아나 재놨대, 아나 재놨대, 아나 아나.
알아, 어디, 위치를 말해, 위치를
어딘지 알아?
heal ban, heal ban!
말해.
아나 위치, 아나 힐 밴, 아나 힐 밴, 아나 힐 밴, 아나 힐 밴!
솔저 반피, 솔저 반피.
알았어.
아나 컷! 나이스!
맥크리 케어, 아니, 맥크리 케어 안 해준다.
나 2층 힐 되나? 안 하니? 2층 힐 봐줘요.
겐지 힐 밴, 겐지 힐 밴, 겐지 힐 밴, 겐지 필, 겐지 필! 뒤에 겐지 필, 뒤에 겐지 필!
나 힐 봐줘, 힐 봐줘, 힐 봐줘, 힐 봐줘.
겐지 컷, 겐지 컷!
아, 나.
아, 맥크리 케어 좀, 맥크리 케어 좀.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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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아, 야, 솔저 필, 솔저.
송 하나 한대, 송 하나 한대, 송 하나 한대.
아, 니들 좀만, 보이스 좀 천천히 말해봐. 아니, 뭐란지 알아.
솔저 한대, 솔저 한대.
야, 뒤에 루시 있는데, 님들? 뭐야?
어디요?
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와, 아나 재운 거 조졌다.
아, 나 힐 좀, 힐 좀, 힐 좀.
안에 뻥 언제예요?
아! 알려주세요! 오케이, 개새끼야. 아, 나 산다, 나 산다, 나 산다, 나 산다.
아, 케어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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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해줄게.
아, 케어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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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돼. 와, 힐 밴 먹어야지!
아, 잠깐만, 힐 밴은 막아야지.
아니, 힐 밴 먹어줘야지!
아, 겐지 필. 아니, 님 반피구나.
아, 미안.
아, 미안해요.
아, 미안.
아, 힐 밴을 못 막아주셨어.
힐 밴 또 온다, 힐 밴 또 온다, 힐 밴 또 온다.
아, 빼봐요, 빼봐, 빼봐.
힐 밴 조심.
잠깐 뒤로 빼봐.
이거 뺐다 가요, 뺐다 가요.
힐 밴 싹 다 힐 밴, 진짜 싹 다 힐 밴.
뒤로 빼봐요, 님들.
아, 일단 빼야 돼, 빼야 돼.
아니야, 그냥 빼봐.
아니, 빼야 돼. 욕심내지 마요. 괜히 잘리면 큰일 나.
아니, 이거 나노 겐지 할 준비 해봐요. 하나, 둘, 셋, go.
이제 가요, 이제 가요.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깨우지 마봐, 깨우지 마봐.
아, 제발.
와.
내비둬, 내비둬, 내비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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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때려, 때려, 때려.
Nice! 아, 그럼 기절 먹었어, 기절 먹었어, 기절 먹었어, 기절 먹었다고.
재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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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울게.
아, 진짜 용이, 아, 용 있다.
화물을 옮기는 중이다.
다시 용 있어요. 아, 기절 먹여야지.
아, 이거 용어 오면 재울게. 걱정하지 마. 재울게, 재울게. 나 다 재우잖아.
들어올 것 같거든. 아, 화물 안 붙어 있을게요.
저도요. 탱커만 붙어있어, 탱커만.
벤지도 없어.
윈스턴 왼쪽 뒤, 윈스턴 왼쪽 뒤.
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싹 다 힐 밴, 우리 싹 다 힐 밴.
비트 켜봐, 비트 켜봐, 비트 켜봐.
아, 나. 왼쪽 위에.
목표 재웠어, 목표 재웠어, 목표 재웠어. 목표 힐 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루시오 반피. 루시오 딸피.
와, 진짜 개잘 재운다, 인정?
송하나 딸피. 송하나 짤. 화물부터요.
맞다.
앞에 1좀 맥크리.
야, 진짜 공 다 끊었어.
뭐야, 어디야, 이제.
재울게, 재울게, 재웠어.
오케이, 나이스. 야, 아나 가도 되겠다. 잡을게! 아, 못 잡았어. 미안해. 아, 못 잡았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나 솔직히 술 먹었는데 이 판 잘했다.
진짜 잘했다.
이 판은 진짜 잘했다.
최고의 플레이.
이거 자리야탄 전원터치 같은데.
와, 우리 솔직히 당당하게 46등 캐리 안 받았다고 말할 수 있다. 인정?
아.
동시 처치. 3명 동시 처치. 5명, 6명 동시 처치.
수고하셨어요.
나이스.